서신이 도착했어. 서신이 왔으니 확인해 보거라. 자, 이제 그만 눈을 뜨는 것이 어떻겠느냐? <laughs> 왜, 아직 일어나기 힘든 것이냐? 지금 일어나지 않으면 이 하랑이 저승에 데려갈지도 모르는데. <laughs> 농이다, 농. 자, 놀랐으면 어서 일어나거라. 아직도 일어나지 않는 자는 이 몸과 저승 구경을 하게 될 텐데. <laughs> 아침이다. 어서 일어나거라. 난 좀 더 잘 거지만. 어, 전화로구나. 어서 받지 않으면 내 벗이 서운해하지 않겠느냐. 오, <laughs> 거참 별일이로구나. 너에게 전화가 다 오다니. 전화가 왔구나. 어서 받아보거라. 어, 톡이로구나. 오, 웬일이래. 톡이 도착했구나.